안녕하세요. 피투이 게임을 연구하고 소개하는 코무새입니다. 오늘 소개할 게임은 월드 오브 사이퍼리아입니다. 게임 정보는 더보기를 눌러주세요. 극초기 투자입니다. 주의하세요. SIPHER 메타버스 및 월드 오브 사이퍼리아의 거버넌스 토큰으로 사용될 SIPHER 토큰 초기 공개 판매 소식입니다. 십이월 육일 열 시부터 십이월 구일 열 시까지 진행되며 IDO 플랫폼의 launchpad 방식이 아닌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예치금이나 staking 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. SIPHER 메타버스 중 처음 개발 중인 게임이며 엔에프티 시장에서 대성공한 이후 파트너사들이 어마어마해졌습니다. 이미 고래급 파트너들이 붙어서 초기 투자라고 말하긴 뭐하지만 항상 내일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. 초기 가격은 토큰당 영 점 삼육 달러를 시작으로 참여 시장에 따라 최종 결정되는 시스템입니다. 일 이더 미만 금액은 종료 이전 언제든 취소할 수 있습니다. 일 이더 이상은 출금이 제한되니 주의하세요. 토큰 이외에 초기 엔에프티인 사이퍼이누 엔에프티와 사이퍼네코 엔에프티는 현재 오픈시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엔에프티 소지자들을 위한 혜택들을 언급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투자하실 분들은 엔에프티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